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왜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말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마케팅은 어떤 행위를 하든 그 모든 것이 통계로 나타나게 됩니다. 물론 통계로 못 잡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그 못 잡는 것들을 점점 더 잡아갈 수 있는 형태로 이 로그 분석이나 그리고 마케팅 분석 툴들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는 몇 번 전화를 했는지, 어떤 지역에서 왔는지, 그리고 정확한 유입 URL이 어떤 것인지가 정확해지지 않았다가 최근에 와서는 이런 세부적인 부분들이 현재 트렌드에 맞게 잡혀가고 있습니다. 지금 SNS 쪽 마케팅이 이슈가 되면서 통계 분석 자료들도 SNS에 맞게끔 또 변해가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제가 말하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네이버에서 들어오는 유입을 잘 파악할 수 있는 툴 중 하나이다. 구글이나 혹은 구글 이외에 다른 통계 분석 장치들도 있습니다만은 네이버에서 들어온 유입을 정확하게 잡는다는 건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따라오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큰 이유는 네이버가 웹표준을 잘 안 지키기 때문입니다. 구글 애널리틱스 같은 경우는 기능이 제일 좋죠. 그런데 웹표준을 지킨 사이트의 유입에 대해서는 굉장히 정확하게 추출을 해내지만 약간 이상한 경로로 들어온다거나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면 구글 애널리틱스가 잘 못 잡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네이버의 수많은 서비스들 중에 특히 검색에 노출되는 서비스들 중에 몇 가지는 웹표준을 지켜서 안 만들었기 때문에 되게 이상한 형태로 잡힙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구글 애널리틱스를 쓰시더라도 네이버 애널리틱스가 서브로 들어가게 되면은 좀 분석할 때 좀 효과적인 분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구글 애널리틱스 말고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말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는 초보자한테 쉽습니다. 구글 애널리틱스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교육을 받으셔야 되고요. 또 할 수 있는 기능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물론 규모가 큰 회사이거나 통계를 전문적으로 하는 마케터라면은 구글 애널리틱스를 꼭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고민하실 필요 없이 무조건 구글 애널리틱스를 가셔야 됩니다. 그런데 저처럼 혹은 개인 사업자 분들이 홈페이지에 단순히 키워드 광고와 그리고 다양한 체험단, 다양한 마케팅 활동을 통해서 유입이 되고 어떻게 내가 원하는 곳으로 고객이 들어왔는지, 그리고 내 홈페이지에 대해서 고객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는지, 이런 아주 기초적인 작업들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구글 애널리틱스보다는 네이버 애널리틱스가 굉장히 간단합니다. 간단하기 때문에 제가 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면요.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이버 애널리틱스는 네이버의 통계들을 잘 잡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구글보다 훨씬 다루기가 쉽다. 다룰 게 없습니다. 그냥 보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가지 사항 때문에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전 쓰고 있고요. 그리고 전제 조건은 초보자를 벗어나는 분들이라면 구글 애널리틱스를 꼭 설치를 해서 쓰길 바라고요. 그리고 구글 애널리틱스를 쓰면서도 서브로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같이 쓰시면은 좀 보다 정확하게 네이버에서 들어온 유입들은 잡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 같은 초보자라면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쓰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통계 분석을 쓰시되 초보자라면 네이버 애널리틱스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